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음색입니다. 반가워요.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어, 캘리포니아 날씨가 지금 이상해요, 여러분. 비가 오는 거는 처음인데 지금 비가 엄청나게 갑자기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영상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소개를 간략하게 하자면, 저는 한국에서 아이들 미술 가르치는 일들을 꾸준히 하다가 저희 남편을 만나게 됐고, 한국 미국 장거리 연애를 하다가 결혼 후에 저도 남편을 따라 미국에 들어와서 살게 된 지 두 달 차 신혼부부이자 새댁입니다. 벌써 두 달이 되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데요. 제 체감상 육, 칠 개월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한국이 살기에 최고의 나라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그래서 친구들 신혼집 구경은 그렇게 잘 다녔는데 저는 한 번도 초대를 못했네요. 그래서 특히 지인들에게 요청이 많았던 랜선 집들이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저희 집은 하우스가 아닌 아파트 형태입니다. 일 점 오 룸이라고는 제가 지어봤고요. 그냥 원룸 스튜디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방문이 없기 때문이죠. maximalism 두 사람이 살기에는 정말 힘들 것 같은데 짐이 없는 두 사람이 아기자기하게 산다면 괜찮은 그런 크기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월세는 한국 돈으로 사백만 원입니다. 저도 처음 딱 들었을 때는 정말 좀 문화적인 쇼크였거든요. 많이 듣고 또 알아보고 하다 보니 또 금방 익숙해지더라고요. 집을 남편이 이제 구하고 되게 좋아했습니다. 저렴하게 시설이 좋은 집을 잘 구한 것 같다고 되게 되게 의기양양해하는 저희 남편을 보면서 아, 괜찮은 건가? <laughs> 약간 이런 인지부조화가 오더라고요. 비싸다 보니 최대한 뭐 외식비를 줄이고 의류 쇼핑비나 뭐 꾸밈비, 그냥 불필요한 지출은 최대한 줄여나가는 식으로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일월 달 동안 저희 외식을 딱 두 번 제외하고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 이사 온 날 재료가 하나도 없어서 외식을 한 거랑 친구네 부부와 같이 식사한 자리 말고는 저희가 외식 한 번도 안 하고 통으로 보낸 적이 있답니다. 그런 식으로 알뜰살뜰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집부터 그리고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까지 모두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 보시고 사백만 원이 가치가 있는지 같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가볼까요? Go go!
네, 딱 들어오자마자 현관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집 신발장입니다. 아주 미니멀리즘 하죠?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는 세탁기와 건조대가 있습니다. 여기 샌디에고 살 때는 세탁기가 없어가지고 공용 laundry를 이용했었는데 역시 이런 게 너무너무 편합니다. <laughs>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 있고요. 여기는 저희 신발을 이렇게 넣어두고 있는데 잘 신지 않는 신발들이 거의 전부예요. 그리고 이렇게 주방이 있는데요. 아주 백 퍼센트 리얼입니다. 리얼. 그래서 여기는 이제 커피도 거의 한 잔에 팔, 구천 원, 아메리카노 팔, 구천 원이 하다 보니까 커피를 너무 좋아하는 부부이기 때문에 이렇게 브레빌 커피 머신을 드렸습니다. 이게, 어, 청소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여기 보이세요? 이런 것들. 왜 여기 이렇게 가루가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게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쿠쿠. 그리고 최근에 정수기를 하나 들여서 남편이 설치해줬는데 코스트코 가서 물 따로 살 필요 없이 페트병 같은 것도 많이 안 나오니까 좋더라고요. 저는 그냥 평범한 주방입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이렇게 있는데 너무 힘들 때, 음식 가짓수를 많이 했을 때 그때 한 번씩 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븐기도 있는데 저는 딱히 오븐을 쓸 일은 별로 없더라고요. 뒤에는 이렇게 작은 문이 있는데 슉. 회사 갈 때 주로 입는 이런 옷들 다 시커멓죠? <laughs> 그렇습니다. 미니 옷장으로 쓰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일 공을 많이 들였지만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거실입니다. 오늘 이렇게 딱 비가 오고 오늘따라 햇빛도 안 나는 <laughs> 그런 날 제가 골랐네요. 그래도 운치 있죠? 비 오는 캘리포니아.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타겟에서 산 거울, 그리고 아마존 램프, 이케아 복슬레브 테이블, 그리고 아마존에서 산 의자입니다. 그리고 러그도 뭐 러그만 다 파는 그런, 그런 매장에서 하나 골라왔어요. 한 한국 돈으로 이십오만 원 정도 줬는데 되게 보들보들하고 탄탄합니다. 근데 이게 햇빛을 받으면은 되게 은은한 민트색인데 어두우면은 약간 밀리터리 느낌이 나서 그건 조금 <laughs> 불호인 점. 어제 이거 영상 찍는다고 홀푸드 가서 꽃 사왔어요. 예쁘죠? 그리고 선물 받은 코웨이 공기청정기인데 여기가 창문이 많이 안 열려요. 한 요 정도 열리는데 그래서 이제 요리하거나 하면은 환기가 빠르게 되는 편은 아니거든요. 요 정도 열리거든요. 그래서 청정기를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액자인데요. 이거 저희 청첩장입니다. 청첩장을 흑백인데 꽂으니까 되게 모던하고 예쁘죠? 그래서 요 서랍장도 이케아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결혼하기 전 남편이 샌디에고에서부터 계속 쓰던 장이랑 요 테이블. 최근에 월드마켓이라는 곳에서 굉장히 싸게 clearance sale 때 득템해온 삼십만 원짜리 소파입니다. 되게 폭신폭신하고 거의 원룸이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손님이 오거나 하면 제가 여기서 자려고 조금 넓은 소파로 구매를 했어요. 요거 이렇게 떼가지고 포개지면은 여자 두 명도 가능한 정도? 너무 오버했나요? 이렇게 이렇게 앉아있으면 거울로 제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 뻗고 쉬기도 하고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오른편에는 남편의 공간인데요. 어, 저는 사실 저렇게 모니터 두 대를 이어서 갖고 있는 거를 저는 좀 이해를 하지 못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게임도 잘 안 하고 좋아하지 않아서 남편은 저걸로 공부를 하고 작업을 한다고 하면서 저렇게 설치를 했지만 하는 걸 아직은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남편 회사에서 가져온 책상이라 정보는 없습니다. 그리고 의자도 회사에서 이제 가져가라 해서 가져온 시리즈. 그리고 저희 집 로봇 청소기는 유피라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일을 열심히 하는데 어, 단점이 있다면 검은색 블랙이어가지고 먼지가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일 때마다 청소를 해주는데 하루에 뭐 세 번, 네 번 닦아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 흐린 눈을 하고 봐야 하는 점. 여러분, 바로 이 공간이 제가 말한 방문이 없는 침실입니다. 처음에는 여기다가 그 파티션 같은 거를 둬서 공간을 분리해볼까 싶었는데 그러면 너무 이동하는데 불편함이 따를 것 같아서 뚫린 채로 지내고 있습니다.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리클라이너 침대고요. 처음에는 이 이불 때문에 엄청 많이 싸웠었거든요. 이불 쟁탈전이 벌어져가지고 대자로 자는 그런 버릇들이 있는데 지금 차차 <laughs> 고쳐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불 하나로 쓰다가 두 개 꺼내서 지금은 싸우지 않고 잘 지내고 있고요. 여기 이걸로 높낮이를 이렇게 쭉쭉쭉쭉쭉 올릴 수도 있고.
바로 여기가 저희들의 유일한 옷장인데요. 저희들의 사계절 옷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좋은 부부답게 오른쪽은 제 옷, 왼쪽은 남편 옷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는 언제든지 한국으로 떠날 캐리어.
옷장이 이렇게 협소하다 보니 강제적으로 미니멀리즘이 실천해지더라고요. 뭔가를 더 사야 되겠다는 그런 무력이 자연스럽게 사라졌어요. 네, 이게 전부입니다. 옷장 소개는 끝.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겠죠? 특이사항이 있다면 화장실이 너무 커요, 여러분. 호텔식처럼 크고 넓은 게 마음에 들지 않고 좀 아쉬웠는데 차라리 안방을 크게 해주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조금 마음에 안 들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좋습니다. 되게 널찍널찍하게 쓸 수 있어서 이렇게 화장하고 준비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샤워 가운을 이렇게 둘이서 쓰고 있고, 도톰하고 제 몸보다 큰 수건으로 한 오 일 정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샌디에고에서 살았을 때는 샤워 커튼이 달려 있어가지고 곰팡이 피고 바깥으로 물 튀기는 게 되게 유지하는 게 조금 꽤 힘들었는데 오히려 이렇게 유리 부스로 돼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발 매트는 로스에서 이만 원을 주고 구매했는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생각보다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짜잔, 이게 다예요, 여러분. 작은 저희 신혼집 투어가 끝이 났습니다. 한번 이제 아파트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면요, 바닥이 카페트로 다 깔려져 있고요. 쓰레기를 내놓으면 알아서들 치워주십니다. 되게 신기하죠? 분리수거할 필요도 없고 그냥 바깥에다가 두면은 어, 청소해 주신 선생님이 오셔서 청소해 주십니다. 가져가서 따로 분리수거를 해주시는 건지 시스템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긴 아파트 복도를 끝까지 따라가다 보면 엘리베이터가 있는데요. 이렇게 키를 찍어줘야지만 버튼을 누를 수 있습니다. 아니면 어플도 사용 가능해요.
여기는 로비마다 디자인이 달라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는데요. 내 기분에 따라 맞춰서 모던한 곳, 심플한 곳, 정말 다양한 컨셉과 디자인으로 꾸며진 곳들이 많아서 기분에 따라 시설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
카페처럼 이용할 수도 있고요. 자유롭게 쉬고 갈 수 있습니다. 옆에는 수영장이 보이네요.
저희 집 view가 수영장 view인 만큼 수영장도 되게 넓게 잘 되어 있는데요. 날이 좀 더 따뜻해지면 사람들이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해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친구들 초대해서 고기도 먹고 파티도 열 수 있는데 친구가 없습니다. 여기는 불멍하는 중. 여기 아파트 단지 자체가 어, 펫프렌들리 아파트이기도 해서 강아지들이 진짜 진짜 많습니다. 제 생각에는 사람들보다 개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일 인 일 가정. 보이세요? 저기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촬영을 다시 하기 잘한 것 같아요. 여기도 커뮤니티 시설 사람들이 노트북 펴고 다들 재택을 하고 있습니다. 봄이 오려는지 이렇게 목련도 피어 있네요. 진짜 판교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쵸? <laughs> 나만 그런가? 컨셉방 중에서 여기를 제일 좋아하는데요. 여기서 음식들도 나눠 먹을 수 있고 바로 이렇게 풀장이 보이는데 진짜 무슨 관광지 온 듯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곳이에요. 바로 여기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렇게 쿠션이 좀 많은 이유가 좀 청소 중인 것 같아요. 그렇겠죠? 저렇게나 많은 쿠션이 필요할 리가?
그리고 헬스장도 되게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서 제가 가장 실용적으로 이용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밝은 헬스장.
근력 운동이랑 유산소 운동 적절하게 할 수 있도록 또 나누어져 있어서 되게 좋아요. 이 공간은 또 다른 아파트 동에 있는 스터디룸 같은 곳인데요. 분위기가 다른 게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아침이든 저녁이든 재택근무를 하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이 공간들을 정말 잘 활용하고 계시더라고요. 남편이랑 제가 이렇게 산책을 하다가 지나가는 말로 아, 여기 사람들은 왜 다 공부를 하고 저렇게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는지 굉장히 강한 자극감과 좀 뭔가 선한 위기감이 생긴다고 할까? 내가 여기서 게을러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무언의 압박감이 들기는 합니다.
정말 컨셉이 다양하죠, 여러분. 사실 제가 다 찍지는 못했어요. 사람들이 또 공부를 하고 있기도 했고 또 그 공간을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쓰고 있는 주민분들도 있어서 밤 늦은 시간에 남편이랑 나가서 좀 찍고 돌아왔는데요. 여기 아파트는 이제 친구들과 이웃들과의 그런 친목 활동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주는 <laughs> 그런 아파트인 것 같아요. 요가나 명상 프로그램 같은 것들도 있고요. 이렇게 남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같이 영화도 보고 게임도 하고 와인도 마실 수 있는 이렇게 멋진 공간도 있습니다. 분명 저희가 내는 이 사백만 원이라는 월세 안에 이런 커뮤니티 시설을 사용하는 비용도 함께 당연히 부과가 되는 거겠죠? 그런데 저희는 사실 이런 시설들을 조금 잘 못 누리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사실 저희 둘뿐이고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하네요.
음식 해주고 여기 앉아서 오마카세 같아, 그지?
근데 스토브도 없는데?
응. 그러네. 그럼 와인 같은 것만 먹을 수 있겠다.
여기는 우편 메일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편이나 그리고 배달, 아마존에서 오는 것들을 여기서 직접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처럼 직접 문 앞까지 배송해 주지는 않더라고요. 아파트 투어를 끝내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신혼집 랜선 집들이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소심하고 그렇다 보니 아파트 투어 할 때는 어, 도저히 한국말을 못하겠더라고요. 한국 사람들도 조금 있거든요, 여러분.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은 더빙을 한 점 양해해 주시고, 어찌됐건 내가 정말 사랑하는 집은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하는 이웃과 함께 있을 때 정말 완전한 행복한 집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제 마음속에 집이 두 군데 있는 것 같아요. 삼십 년간 살아왔던 한국의 집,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그런 이웃들이 있잖아요. 저는 이제 이동을 하지 않고 한 곳에만 계속 살아왔던 편이라 사랑하는 남편이 있는 이 미국 집과 그리고 제 부모님과 친구들, 그리고 십 년 동안 학창생활, 직장생활을 했던 그 대한민국의 집이 두 가지 모두 저의 집인데요. 여기에 조금 더 정 붙이고 살아보려고 오늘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 어, 인생의 챕터 중에서 달지 않은 케이크도 맛있게 먹으라는 그런 댓글이 있는데, 저는 그걸 보고 되게 띵 하면서 좀 깨달음을 얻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사실 여기 와서 럭셔리한 시설이 있고 뭐 데코레이션이 화려하고 이래도 아, 저걸 즐길 수 있는 친구들과 가족들이 다 없는데 뭐가 좋아 이러면서 잘 즐기려고 하지도 않고 좀 감사해 하는 그런 마음이 좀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훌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깊이 있는 그런 조언들을 남겨주신 걸 보고 되게 많이 느끼기도 하고 또 배워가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제 영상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또 오늘 저를 처음 보게 된 여러분들도 감사함을 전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고마워요.